희망친구 기아대책 CCM 홍보대사 민호기 목사입니다. 세상을 바꾸는 I am a Song Audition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 영상의 참가자에게 소중한 한 표를 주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글로벌 CCM 페스티벌은 전 세계 가난과 굶주림으로 고통받는 아이들에게 찬양을 통해 희망을 선물하기 위해 준비한 행사입니다. 우리의 작은 관심과 나눔이 매일 밥을 먹고 물을 마시며 학교를 다니고 내일의 꿈을 꾸는 우리에게는 당연한 일이지만 그조차도 가질 수 없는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습니다. 어려움 가운데 있는 아이들에게도 예수님 안에서 아름다운 내일을 꿈꿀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 주시고 또 많은 힘이 되어 주십시오. 아래 링크를 확인하셔서 아이들에게 사랑을 선물해 주세요. 그럼 이제 희망을 전하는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어보실까요? 세상을 바꿀 당신의 노래를 들려주세요.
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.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 내 얼굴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언제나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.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 내 얼굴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언제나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